인류 역사에서 몇 가지 혁명적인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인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전에 정말로 심각했던 인종차별의 문제, 또 남녀차별의 문제들이 지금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차별은 안 되지만 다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름이라고 하는 것은 차별의 문제를 극복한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인과 흑인과 아시아인과 뭐 히스패닉계, 이렇게 인종별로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각자 다른 문화 배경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생기게 되는 다름, 차이, 그것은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나는 인종차별 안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문화적인 차이로 인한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또 다른 차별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변치 않는 진리를 전할 때에도 그 나라, 그 민족의 관습과 문화를 아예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날 복음과 문화가 충돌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게 되는데요. 그 상황 가운데서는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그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권면은요, 당시의 시대적이고 문화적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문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오늘 말씀을 그 당시 고린도 사회의 문화를 알지 못하게 되면 이건 성차별적이다, 이건 전혀 복음적이지 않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바울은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권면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아, 여러분, 내가 평생을 독신으로 살면서 복음을 전했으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서도 복음을 열정적으로 전했으니까 아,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뭘 본받으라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열정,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들을 닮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면은 단점 투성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근데 잘 살펴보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순전한 마음을 보시고 쓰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그 모습이에요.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실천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됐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 역시 처음부터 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예수님 닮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다 보니까 이제 교인들을 향해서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팔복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만일 이 말씀이 의로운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했다면 결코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죠? 누구도 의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복받는 대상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의의 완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에 대한 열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고린도 교인들이 여러 가지 실수도 많이 하고 또 바울에게 질책을 받을 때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이것이 바로 목자의 마음입니다. 목회자인 저에게 큰 기쁨이 있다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볼 때입니다. 심방을 갔는데 우리 성도분이 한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어느 주일 설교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은혜를 받고 결단해서 지금 이런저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나 기쁜 거예요. 네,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기 때문이죠. 이 제자훈련 리더와 양육하는 사람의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반자가 정말 말씀을 통해서 배운 대로 깨달은 대로 이 말과 행동이 변화되는 것을 볼 때에 너무 기쁜 거예요. 선포된 말씀, 묵상한 말씀, 암송한 말씀을 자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그 성숙한 모습을 보면 얼마나 기쁘고 보람된지 모릅니다.
여러분, 목회자는요, 말씀을 선포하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삶에서 부딪히고 결단하는 것은 철저히 우리 성도들 스스로 해야 할 몫이라는 거예요. 이 선포된 말씀, 묵상한 말씀을 내 삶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고민하고 결단해야 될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스스로 결단하고 순종하고 열매 맺는 모습을 볼 때 목회자는 기쁘다, 리더들은 너무나 보람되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먼저 칭찬을 한 다음에 그러나 하면서 이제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말하면서 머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자, 여기에서 머리는요, 주관자 혹은 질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남자가 머리, 여자의 머리다, 여성들은 조용해라, 이것이 아니라 남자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남자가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자의 머리가 그리스도인데 여자의 머리는 남자가 주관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남자가 여자의 머리를 주관하게 되는 것이 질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아, 기분 나쁘다, 어, 성차별적인 말씀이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가지고 어, 그렇게 우리 현실에 적용하려고 하느냐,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남자라면 그 남자가 가정의 머리가 되어서 그 가정을 주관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 질서 속에서 가정이 신앙으로 올바르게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가정의 머리 되심을 다 함께 인정하게 된다면 그건 차별적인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방법은 세상의 방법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은 영적인 특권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의 위치와 역할이 각각 따로 있다.
차별은 아니지만 차이점, 네, 다름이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문화의 옷을 입고 전해지기 때문에 그 당시의 관습과 문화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십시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자, 무슨 뜻일까요? 에, 당시 여자들은요, 머리에 수건을 쓰고 두건을 쓰고 어, 자신이 남자의 권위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근데 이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정숙하고 교양이 있는 여인들은 머리에 수건을 쓰고 외출을 했어요. 이 여자의 머리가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는 자기의 머리를 가려야 했습니다. 남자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기 때문이에요. 반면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자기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 시대 상황 속에서 왜 중요할까요? 당시 고린도에서 정숙한 여자들은 머리를 이렇게 가리고 다녔어요. 그 반면에 노예나 창녀 같은 여성들은 이 수건, 두건을 벗고 다녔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므로 당시 문화에서 이 두건을 쓰지 않고 두건을 풀고 사람 앞에 여성이 선다는 것은 상당히 천박한 차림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당시 고린도 사회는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했고 심지어 고린도 교회 내에서도 음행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이 상황과 문화를 고려해서 교회를 섬기는 여성들의 차림새에 신경을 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은혜 받은 여성분들이 오잖아요. 그 여자분들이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고 그렇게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유케 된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세상의 차별과 편견을 넘어서서 우리도 남자처럼 수건을 쓰고 다니지 말자. 이런 분위기가 퍼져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런 거 다 이해한다. 그렇지만 그런 차림새가 복음을 전하는 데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권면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풀어서 쉽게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부관계에서 남편의 권위는 그리스도에게서 오고 아내의 권위는 남편에게서 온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그리스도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거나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자입니다. 여자들이 예배 중에 머리 덮개를 쓰는 관습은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너무 확대해서 해석하지는 마십시오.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혼자 힘으로는 살 수 없고 누가 먼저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남자가 하나님의 아름답고 빛나는 형상을 반영하여서 먼저 지어진 것이 사실이지만 그때 이후로 모든 남자는 여자에게서 나왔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누가 먼저를 먼저냐라고 하는 것을 따지는 일은 이제 그만둡시다. 이렇게 쉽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성경적으로 여자는 남자에게서 나왔지만, 아담의 갈비뼈를 통해서 나왔지만 그 이후에 모든 남자는 여자의 태중에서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중 누가 더 우월한가 따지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이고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우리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남녀 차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남녀의 다름, 기능적인 차이를 말하면서 남녀가 서로 도와가면서 조화를 이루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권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을 전하는데 무엇이 유익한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을 전할 때 여자들이 두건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니 그것을 깨려고 하지 말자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관습과 문화가 진리는 아니지만 복음 전하는데 무엇이 유익하게 작용하느냐를 늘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사도 바울은 이 복음 진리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강조하고 말을 했지만 누구에게 덕이 되느냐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런 면에서 다음 말씀은 매우 중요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보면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과 문화 사이에서 제대로 정립되지 못한 그 사고방식에 대해서 지금 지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자가 머리가 긴 것이 또 남자는 머리가 짧은 것이 좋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구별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 말은요, 이 본성과 욕망은 다르다는 뜻이에요. 본성이 이건 자유롭지 않아, 자연스럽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도 우리는 육신의 욕망에 따라서 그래도 하고 싶어, 나 이렇게 할 거야, 그렇게 행동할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있는 본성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잘못되는 것은 왜 그럴까요? 그 본성에 따르지 않고 욕망을 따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보면 커피를 들고 오거나 아주 짧은 옷을 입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덥다고 해서 정말 다리가 다 드러나고 슬리퍼를 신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휴대폰 소리가 울리면 안 되겠지 하고 점검을 해야 되는데 아차 하고 그냥 예배 중에, 설교 중에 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끄면 되는데 예, 그때 이렇게 받으시면서 통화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욕망에서부터 비롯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본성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연스럽지 않은데, 아 그래도 내가 편한데 어때? 내가 하자는데 뭐가 불만이야? 이러면서 욕망에 따라서 그 신앙을 덮어버릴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보편적인 규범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본성으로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성으로 규범 지키는 것은요, 신앙 지키는 것과 더불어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들 중에 어, 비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게 됩니다. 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어, 내가 하나님께 응답받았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 하면서 인간의 이성과 상식을 덮어버리면서 살아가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앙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이성도 주셨어요. 그것은 보편적인 규범입니다. 무엇이 옳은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그런 규범을 따를 수 있는 본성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규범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정신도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요즘 서울 근방에 이제 청년들을 대상으로 클럽에서 예배를 드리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뭐 그곳에서 뭐 술 먹고 춤추고 그런다는 얘기가 아니고 강대상이 없고 또 술은 먹진 않지만 이제 라운드 테이블에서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이 목사님들이 양복을 입지 않고 편안한 옷을 입고 이제 예배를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보편적입니까? 그렇지는 않죠. 보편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목사님이 나는 특수한 사람들을 위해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들을 대상으로 목회를 하기 때문에 보편적인 것을 버리고 특별하게 목회하기로 하나님 앞에 결단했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그것은 선교적인 결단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편적인 것을 깨는 이유가 나의 편의를 위해서라면, 나의 만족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여러분, 두건을 쓰느냐 안 쓰느냐, 남자가 머리냐 아니냐, 그 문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의 논쟁이 있었을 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만일 여성분들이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두건 쓰지 않은 그 부분 때문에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은 사람들이 아, 저쪽 교회를 가면은 부정한 여자가 어, 나와서 출석을 해, 이렇게 해서 교회에 오기를 꺼린다면, 즉 복음 전하는 데 장애가 된다면 우리가 그 규범을 지켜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어, 말을 조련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언제든지 자신이 기르는 말 중에 어떤 말이 이길지 백 퍼센트 알아맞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신기해서 어느 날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흰 말과 검은 말 중에서 이기는 말을 그렇게 정확하게 맞힐 수 있습니까? 비결이 뭡니까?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너무나 쉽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흰 말을 이기게 하려면 일주일 전부터 검은 말에게는 먹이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은 말을 이기게 하려면 일주일 전부터 흰 말에게 먹이를 잘 주지 않습니다. 비결은 간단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흰 말과 검은 말이 있다면 과연 어떤 말이 승리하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우리가 선택해서 흰 말에게 더 먹이를 줄 수도 있고 검은 말에게 더 먹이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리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 욕망에게 먹이를 많이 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욕망을 굶기고 욕망에게 먹이를 주지 않으면 진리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보편타당하고 올바른 신앙생활 하기를 여러분 바라십니까? 우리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세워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요, 본성으로 알 수 있는 덕스럽지 않은 일들에 먹이를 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욕망 때문에, 욕심 때문에 어, 난 이게 편해, 난 이렇게 살 거야 라고 계속 그 욕망에게 먹이를 주면 진리에 따라, 복음에 따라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어려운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쉽습니다. 진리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진리대로 살지 않고 욕망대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어렵다 어렵다 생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오늘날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무엇이 덕을 세우는 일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좋은 지혜로운 방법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 교회 안에 정말 신앙이 아름답고 성숙한 사람들만 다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사람 때문에 받는 상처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들 가운데에 진리의 문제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인가? 바로 욕망에 대한 문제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 욕망을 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실현하고 싶다, 이런 욕망의 먹이를 많이 준 사람들 때문에 진리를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과 하나 되지 못하고 상처 주고 싸우게 되고 분열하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 시간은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셔서 진리와 욕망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또한 그 욕망에 쉽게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중요한 것이고 훈련이 중요한 것이고 섬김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정말 덕을 세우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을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성숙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복음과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적으로 생각한다면 사람들 사이에서 생겨나는 차이를 인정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무엇이 덕을 세우는 길인가 고민하고 말하고 행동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요, 지혜로운 우리의 판단을 통해서 또 정말 무엇이 덕인가라고 고민하는 그런 영적인 결정을 통해서 복음이 효과적으로 우리를 통해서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세워가시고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